10시 49분. 여기가 장충동 같아요. 장충동. 지금 호텔 디자이너스, 호텔 디자이너스. 저기 동대입구역 올라가기 전 장충체육관, 장충체육관, 아, 장충동 주민센터, 장충동 주민센터에서 이렇게 뜹니다. 신용산 가는 거 16,800포인트. 내가 이거 들고 이러고 가니까 옆에 사람들이 그냥 뭐 쳐다보네요. 쪽팔립니다. 자기네 찍는 줄 알고. 내가 왜 남을 찍습니까? 아이고, 여기 뭐 세 번째 콜입니다. 첫 번째 콜 20,800포인트, 두 번째 콜 17,600포인트, 세 번째 콜 16,800포인트. 갈수록 단가가 떨어집니다. 콜이 없습니다. 좋은 걸 안 주고 아주 그냥 개판입니다. 개판 그냥. 5만, 잠깐 5만원 안 됐지? 5만원 됐나? 5만원은 됐네요. 33이니까는 5만원은 넘었습니다. 예. 아니지. 해야지 5만원 5만 3천 몇백 원 되는 거지. 예. 세 번째 콜 하러 갑니다. 지금은 10시 51분.